그 뭐야. 자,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은 어, 그 뭐야. 오늘은 어, 잠시만요. 자, 오늘은 게임을 할 겁니다. 자, 무슨 게임이냐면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, 자, 이걸로, 아이고, 아이고. 죄송합니다.
엄마 이거 언제까지 날아왔다 대결이야? 완전
아, 뭐, 일단 청룡이고 음. 파워일이야? 어.
십이 천 일단 조금 이백 천, 이백 천, 이백구십 천, 한, 하나 하나 둘.
멋있다. 아유, 야, 별이 되게 되지네요.
이거 유학인데?
음, 유학은 엄마 좋아하는 거야. 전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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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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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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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힘들어, 그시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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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시네. 아니, 그래, 이게 전혀, 그시네, 이, 그래, 그래.
왜? 왜?
끝났다. 자, 한번 해봐. 빨간 거 눌러야 돼.
아, 죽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어, 하나 뽑아볼까? 자, 그럼 이제 안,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잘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에 만나요. 안녕.